재료를 아끼지 않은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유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준비한 메뉴는 네. 좀 새롭죠? 제가 이거를 어디서 했냐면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 네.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거 밀키트를 요즘은 대세가 밀키트잖아요. 네. 배송해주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주문한 거는 네, 업체는 여기 서틴 시즌스라고 네. 되게 정갈하게 잘 돼 있어요. 네. 조리하는 방법도 이렇게 간편하게 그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네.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리면 되더라고요. 네. 참 쉽죠? 그게 바로 밀키트 먹는 이유 아니겠습니까? 간편함. 네. 제가 준비한 음, 오늘 음식은 파인애플 불고기 볶음밥입니다. 와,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어, 배고파. 네. 빨리 먹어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맛이죠. 네. 자, 자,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와, 치즈, 치즈 감자. 와, 진짜 왜 이렇게 맛있나요? 와, 퀄리티가 다른데요? 네. 일반 냉동이랑 차원이 틀려요. 와, 들어있는 것 봐.
와, 저 재료를 아끼지 않은 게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오이 피클. 간이 어쩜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와, 이때까지 먹은 볶음밥 중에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이건 진짜입니다. 와. 와. 와, 밀키트 폼, 씨. 와, 서틴 시즌스. 어, 파인애플. 이렇게 해서. 음. 와, 파인애플의 그 달콤함이 그대로 전해지네요. 진짜로. 와, 볶음밥 미쳤다 진짜. 포크가 있었구나. 음.
와, 파인애플 너무 맛있어. 음. 와. 와, 최고 최고. 음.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와, 저 근래 먹은 것 중에, 식사한 것 중에 저 제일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예. 주문은 그 인터넷에서 예, 서틴시즌스 검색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예, 뭐 쿠팡에서도 팔고 뭐 여기저기 사이트 많으니까 메뉴 골라가지고 메뉴가 진짜 다양하더라고요. 파스타도 있고, 예, 브런치도 있고, 볶음밥 제가 먹은 거, 막 파니니까지 뭐 다 있으니까 와, 너무 놀라운데? 음, 너무 간편하고 근데도 퀄리티나 맛이 미쳤어요 진짜. 예. 이건 먹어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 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예. 서틴시즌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걸로 찾아올게요. 얄루.